네, 현재 전국의 하늘에는 구름이 다소 지나고 있고요. 옅은 안개나 연무가 낀 곳이 많습니다. 어제 오늘 비가 지나면서 대기 중에 수증기가 많은 상태인데요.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면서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내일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습니다. 낮 동안에도 옅은 안개로 남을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중부 내륙에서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울도 영하 1도까지 내려가겠는데요. 바람도 다소 강하게 불어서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는 당분간 계속되겠고요. 낮 동안엔 기온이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은 북서쪽에서 확장하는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에 가끔 구름 많다가 오후에는 맑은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 내륙에서도 바람이 다소 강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서울 영하 1도, 춘천 영하 2도, 청주와 전주 1도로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서울 7도, 대구와 부산 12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현재 서해 중부 먼바다와 동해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특보는 밤사이 해제될 가능성이 높고요. 내일은 모든 바다에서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